바르트하고 에이지엠 거하고 이거 하고 안에 갖고 있는 것들, 배터리 요건 받아간 거 하고. 아, 제일 비싼 거 비엠더블유 바르트크, 바르트크하고. 아, 이번에 새로 산 거. 예. 이번에 새로 물건 받은 겁니다. 협찬 받은 거. 아, 좋아, 좋아. 델코 배터리 에이지엠 엘엠 파이브 구십오 암페어짜리. 원래는 정품은 구십 암페어짜리죠. 구십 암페어짜리. 이거는 구십오 암페어짜리. 어떤 분들 뭐 육 번, 엘엔 육 번 넣을 수 있냐고 물어보는데 공간이 없어. 네, 공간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엘엔 오밖에 못 넣습니다. 근데 구십오 암페어짜리. 네. 정품은 구십 암페어짜리. 네. 그죠? 에이지엠 구십, 딘 구십짜리. 네. 그래서 조금 큰 거 넣어드립니다. 이 차 우리 선배차. 내가 저번에 어? 두 달 보고 중고차 한 대 사줬다 했죠. 우리 선배차. 그 저번에 얘기했는가 모르겠다. 이 차거든요. 그래서 요소수 경고등이 자주 떠 지금. 배터리가 안 좋아도 요소 경고등이 뜨거든요. 칠십 퍼센트 이하 떨어져도 요소 경고등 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음, 배터리 새 거라 한 게 그래가지고 저번에 한번 배터리 한번 교환해봤는데, 아, 지금 안 좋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한번 교환했습니다. 음, 지금 배터리 삼월 달에 지금 많이 오를 거예요. 어, 오르기 때문에 저도 좀 많이 받아놨는데 조금 미리미리 배터리 하실 분들은, 어, 이월 달에 하시는 게 맞습니다. 삼월 달 되면 아마 오를 거예요. 사실 이런 얘기도 뭐 안 해야 삼월 달에 팔아먹어야 되니까 <laughs> 아마 안 팔고 나눠야 되는데, 그래도 뭐 오시는 분들 뭐 그거 하니까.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전화해가지고 좀 많이 물어보시는데, 와 진짜 배터리가 너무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몰라. 예? 옛날에는 배터리가 종류가 몇 개 없어가지고 뭐 다 그거 있어요. 요즘 딘 배터리, 에이엠지 배터리, 엠에프 배터리, 와 너무 많아. 쏘렌토도 세 가지인가 들어가요, 배터리가. 예? 오토 스탑 되는 거하고 그냥 되는 거하고 사양 낮은 거하고 다 달라. 근데 그걸 얼마에 물어본다고. 하, 안 돼. 그냥 보는 게 맞아. 그죠? 그렇게 하시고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끝.